자, 그래서 우리가 다수결 투표제도의 추가적 논의에서 투표 역설까지 하고 잠깐 쉬겠습니다. 그러니까 집중하셔야 돼요. 요거는 이제 출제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뭐 어렵진 않아요. 자, 거기 보면 선호의 순서가 있죠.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고 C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X와 Y와 Z를 선호하고요. 두 번째는 Y, Z, X를 선호하고요. 세 번째는 Z, X, Y를 선호해요. 그죠? 그럼 요때 이제 뭘 하냐면 이제 콩도세 방식, 꽁도세 방식, 콩도르세 방식 똑같은 말이에요. 꽁도세, 콩도르세 다 똑같은 말이에요. 프랑스 사람이에요. <laughs> 그 사람 이름이에요. 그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뭐라고 써있냐면 거기에 보면 151페이지 꽁도세 방식이다. 꽁도세 방식. 꽁도세 방식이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런 뜻이에요. 뭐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이제 뭐 할 거냐면 우리가 토너먼트를 할 거라는 거예요. 토너먼트. 그죠? 그럼 토너먼트는 뭐냐면 먼저 X랑 Y랑 붙이고 거기서 승자하고 이제 뭐예요? 우리가 Z랑 붙일 거라 이거예요. 그죠? 요런 방식을 한번 해보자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게 1번이고 두 번째는 뭐예요? Y랑 Y랑 누구랑 Z랑 붙이고 여기서 승자랑 누구랑 X랑 붙여보자. 그죠? 그 다음에 Z랑 X랑 붙이고 여기서 승자랑 이제 Y랑 붙여보자 이거죠. 이해됐어요? 그냥 여러분 이게 X, Y, Z라고 하면 시험 문제는 X, Y, Z로 잘 안 나오고 여기서 이제 뭐예요? 짜장, 짬뽕, 탕수육. 그랬더니 한 명이 이럽니다. 보나마나 탕수육 볼 것도 없지. 가격대가 차이가 나는데 이러면 안 돼요. 웃자고 한 얘기니까. 그러면 잘 보세요. X랑 Y랑 붙였어요. 그죠? 그럼 짜장과 짬뽕을 붙였어요. 그러면 A는 뭘 선택하겠어요? 1순위에 있는 걸 찍겠죠? 무조건 다수결이니까 가장 자기가 선호하는 거에 한 표를 던지는 거예요. 그러면 X를 선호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X를 선호하는 사람이 A죠, A. 그죠? Y를 선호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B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C는 Z를 선호하는데 Z가 선지에 없죠. 그러면 그 다음에 무엇을 선택해요? X를 선택하니까 C가 여기를 선택하죠. 그죠? 그럼 2대 1이에요. 그쵸? 그럼 누가 이기게 돼 있어? X가 이겼어요. 그죠? 자, 이번에는 X와 Z를 붙여요. 그러면 X와 Z니까 A는 뭘 선택하겠어요? X를 선택할 거예요. B는 Y가 없죠, 여기 지금. 그죠? 그러니까 뭘 선택할 거다? Z를 선택할 거예요. 그죠? C는 뭘 선택할 거예요? Z를 선택하겠죠. 가장 선호가 높으니까. 그럼 여기 뭐가 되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누가 이겨요, 여기서는? 이제 Z가 승자가 돼요. 이해됐어요? 자, 그럼 다시 갈게요. 자, 이제 Y하고 Z가 붙었어요. Y하고 Z. 그러면 A는 X가 선지 없죠. 그 다음에 뭐 한다? Y예요. A. 그 다음에 B는 뭐예요? Y죠? Y. 그 다음에 Z는 누구예요? C니까 누가 이기게 돼 있어요? Y가 이기게 돼 있죠. 그죠? 그러면 X하고 Y하고 붙었을 때 우리 여기 했잖아요. 그죠? 여기는 이제 누가 이겨요? 얘가 A하고 C였고 얘가 B였으니까 누가 이기겠다? X가 이기게 돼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아까 이제 X하고 Z하고 붙었을 때 누가 이겼어요? Z가 BC였고 X가 A였죠? 그럼 누가 이겼어? 여기 Z가 이겼죠? 그 다음에 Z랑 Y랑 붙었을 때 누가 이겼어요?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A, B고, 그죠? 아니지. 여기가 이제 C고 여기가 A, B죠? 그러니까 누가 이겨요? Y가 이기죠. 이 결론이 뭐냐면 돌고 도는 거예요. 하나로 결집이 안 되죠. 왜냐면 뭐가 해도 이기는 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안 나와요, 지금. 즉, 이 방식, 이 꽁도세 방식은 토너먼트를 누구를 붙이느냐에 따라서 정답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들이 뭘 원하느냐에서 어떻게 붙이느냐에 따라서 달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완벽한 대안을 결정할 수 있어, 없어? 없죠. 투표를 통해서 완벽한 대안을 결정할 수 없다고 하니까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는 거다? 투표의 역설, 콩도르세의 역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150쪽에 개념이 있죠. 개념에 보시면 투표의 역설이란 다수결 투표제도 하에서 모든 개인들의 선호가 이행성을 충족하더라도 사회 선호가 이행성이 충족되지 않는 현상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자, 무슨 뜻이냐면 잘 보세요. 개인은 지금 이행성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선호가 딱 있잖아. 뭘 좋아하는지 선호가 딱 있잖아요. 근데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뭘 좋아하는지 명확히 나타나요, 안 나타나요? 안 나타나죠. 그래서 그 설명해 보면, 그죠? 4번 보시면 4번 투표 순서에 따라 결과가 달라짐으로 일관성이 결여되어 다수결 투표의 신뢰성이 무너지는 결과가 초래된다. 그걸 뭐라고 한다? 우리가 투표 역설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어떻게 순서를 붙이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답이 나올 것이냐에 대한 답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5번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 경우 의사 진행자는 의사 진행 조작을 통하여 자신에게 가장 유리한 대안이 선택되도록 할 유인이 발생한다. 밑줄 의사 진행 조작이 발생하는 것이 무엇이다? 투표의 역설이다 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이제 회식을 여러분들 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짬뽕이 먹고 싶어. 그죠? 그럼 짬뽕이 먹고 싶으면 짬뽕이 Y라 했잖아. 그럼 Y가 채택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Y가 채택되는 건 1번, 2번, 3번 중에 뭐예요? 3번이지. 그러니까 3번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탕수육하고 짜장이랑 붙인 다음에 나온 걸로 가지고 내가 원하는 붙이면 내가 원하는 답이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뭐다? 우리가 투표의 역설이다 라는 거예요. 투표 역설. 근데 여러분 잘 봐요. 이걸 이제 여기 봐요. 시험 문제 뭐가 나오냐면 그냥 순서대로 보면 돼. 자, 1, 2, 3이죠 순서가. 그죠? 선호가 2, 3, 1이죠. 그죠? 그 다음에 3, 1, 2죠. 요 패턴만 찾으면 돼요. 이해가요?